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을게요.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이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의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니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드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요, 삶은 폼이다 입니다. 여러분, 폼이 어떤 건지 알죠? 예. 그래서 우리가 운동을 배울 때요, 제일 먼저 알려주는 건 뭐예요? 폼이죠, 그죠? 예, 여러분 수영 해보셨나요? 예, 폼이 있어요. 그거를 폼을 배우기 위해서 몇 개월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폼, 폼이 내 몸에 익혀져야 내가 운동을 할 수 있는 거죠. 헤엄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스포츠는요, 자세 폼이 중요한 거죠. 어, 폼에 따라 능력이 발휘되는 것도 다르고요. 또 부상도 예방할 수 있어요. 그죠? 예? 부상도 예방할 수 있어요. 우리의 삶도 스포츠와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리스도인의 삶은 뭐에 비유합니까? 몸을 앞에 숙이고요, 달리는 것에 비유해요. 끝까지 그 폼을 유지하라는 거예요. 삶을 대하는 그 폼에 따라서요, 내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 자세는요, 나의 습관이 되고 습관이 곧 내가 살아가는 모습이에요. 나죠, 나. 왜냐하면요, 삶은 반복의 연속이기 때문이에요. 그죠? 예? 그러니까 저 사람이 다르게 산다는 건 뭐냐면 습관이 다르다는 거죠. 성경은요, 하나님이 사람의 폼을 제시한 표준, 레퍼런스예요.
스포츠에서요, 자세를 새로 배우는 것보다 굳어진 자세를 고치기가 더 어려운 것처럼요, 우리의 큰 적은 뭐냐면 나의 고정관념이에요. 고정관념. 내가 옳다는 거예요. 우기는 거죠. 막 고집이 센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은요, 방망이 같다 그래요. 방망이. 나의 고정관념을 깨트리고요, 나의 삶 가운데 오직 말씀만이 변화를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나를 말씀으로 만지시고요, 교정시켜 주시는 분이 바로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이에요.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돼요. 나의 고정관념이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님의 주된 사역이 뭔지 아세요? 그거예요, 그거. 나의 고정관념을요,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깨트리세요. 이 깨달음은요, 나의 틀린 자세와 더불어 세상에 대하는 합당한 자세를 배우는 거예요. 예, 오늘 본문 볼 텐데, 본문은 성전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성전은 예배하는 곳이고요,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데예요. 그죠? 지금 하나님 말씀 배우잖아요. 예배하고. 그래서 여러분, 여기가 교회잖아요, 교회. 가르침을 받는 모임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본다는 것은 잘못된 나의 고정관념을 깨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제시하시는요, 세상의 진실을 마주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셨어요. 우리가 가르침을 받고 무언가를 받아들인다는 것은 내가 가진 고정관념을 내려놓고요, 들으려고 할 때 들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어, 이게 맞아. 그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아멘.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묵상한다고 하고요, 상고한다고 해요. 상고한다고. 베레아 사람이 그랬어요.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이렇게 되었어요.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한마디로 베레아 사람들은요, 말씀에 대해서 열려 있었어요. 이 열린 마음이 믿음을 가져옵니다. 이 본문을 볼 텐데, 본문에서 서기관과 과부라는 두 사람이 등장을 해요. 두 사람의 폼이 보여요. 제가 오늘 어저께 그, 그 저기 어저께 여기 여호수아 목사님 왔거든요. 최후 여호수아 목사님 같이 중고등부 같이 있었어요. 저는 이제 청소년 찬양팀을 사역하고 우리 여호수아 목사님 중등부를 사역했거든요. 오셔가지고 제가 걱정이 됐나 봐요. 제주도에서 비행기 타고 여기 왔어요. 그래서 뭘 하셨냐면 삼, 사 년 된 그 자기가 여러 가지 실패와 그런 경험들을요, 그 폼을 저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폼을 가르쳐줬어요. 그래서 제가 비행기 가시면서 제가 전화를 했어요. 목사님 감사해요. 마치 유능한 코치가 여기로 출장 와가지고요, 제 자세에 대해서 알려주고 갔어요. 예, 오늘도요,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폼을 고쳐주십니다. 아멘. 어, 예수님은요, 마치 경험 많고 유능한 코치가 폼을 보고 알려주는 거죠. 이게 좋은 폼이야. 이렇게 해야 돼. 그런 것과 같은 거예요. 예수님은요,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폼이요, 진짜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면 제대로 살 수 있고요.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다치지 않게 돼요. 다치지 않게 돼요. 운동선수가요, 유능한 코치를 만나면 그 능력이 향상되듯이 주님이 내 삶을 다루시면 나에게 주신 삶이 극대화가 되는 거예요. 본문은 우리가 어떤 폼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줘요. 첫 번째로요, 하나님이 정한 사람의 근본 폼이 있어요. 하나님은 아담에게 모든 열매를 마음대로 먹을 수 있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먹을 수는 있지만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 말라고. 피조물로서 제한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뭘 알려줘요? 너는 피조물이야. 넘지 못할 선이 있는 거예요. 경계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이 된다고 해서 하나님이 될까요? 아니죠. 그죠? 내가 하나님 되고 싶다고 하나님 돼요? 안 돼요. 본문에서요, 예수님은 먼저 사람의 근본적인 폼이 무엇인지 알려줘요. 사람이 어떤 위치에 있던 존재하는 본분이 있다는 거예요. 본분. 이것은 사람의 욕심을 통제하는 유일한 자세예요. 삼십오 절 이렇게 볼게요. 삼십오 절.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대답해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은요, 유대인들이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인물이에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나라가 영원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다윗의 자손에서 메시아가 올 것이라고 약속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요, 이 말씀으로만 해석했어요. 예수님은 뭘 언급하냐면 약속의 장본인인 다윗이요, 성령에 감동하여 쓴 시편 백십 편을 언급하세요. 우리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언급해서 이렇게 얘기하세요. 다윗이 성령에 감동하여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여기 주께는요, 다윗이 내 주께 그러잖아요. 아도나이, 아도나이, 하나님을 일컫는 말이에요.
내가 네 원수의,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요, 예수님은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으나 예수님은 다윗보다 먼저 계셨고 근본적으로는요, 메시아가 되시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아도나이라고 했잖아요. 아도나이. 메시아가 누구이냐는 이 사실은요, 성경에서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제일 중요한 당시에 잘못된 고정관념을 깨트리셨어요. 가르치셨어요. 그거 잘못된 거야. 왜냐하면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이걸 모르면 성경을 잘못 읽게 돼요. 이단들이 그런 거예요. 이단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인정 안 합니다. 그러니 성경을 잘못 읽게 되죠. 여러분, 잘못 알면 잘못 믿게 되고요, 잘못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예수님 만나기 전에요, 그리스도를 몰랐을 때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핍박하는 것이요, 사람 죽이고 이런 것이 하나님의 일을 위한 것인지 알았어요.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바울이 이제 변화되고요, 유대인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 가장 먼저, 가장 중요하게 전했던 메시지는 뭐냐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또 메시아, 그리스도, 구원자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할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구원자. 예, 이 두 가지 사실이 바울이 정한 복음의 핵심이에요. 바울의 서신들을 보면 이 구약을요, 당시 신약이 없었잖아요. 구약을 그리스도 중심으로 구약 성경을 풀어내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이 내 삶의 주라는 사실은요, 내가 무엇을 위해 어디를 향해 가는지에 대한 폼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 폼을 가지세요. 그래서 본문 삼십칠 절의 마지막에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라는 말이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예수님은 성경을 가지고 성경을 증명해요. 그래서 성경을 해석하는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육십육 권이 상호 보완적이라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증명해요. 육십육 권이 한 권이라는 거예요. 이 초대교회 때 최초 이단이 등장했는데 그 마르키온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했냐면, 어휴, 구약의 하나님은 너무 어마무시해. 막. 그래서 구약 성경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또 신약 성경도요, 몇 개 빼고 인정하지 않았어요. 이건 성경이 아니야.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육십육 권 정확하게 한 권이에요. 아멘.
예수님의 말씀처럼 지금도 오늘 본문에서 그러죠. 다시 고백하잖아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고. 예수님은요, 나의 중보자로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세요. 예. 성경 전도서를 보면요, 사람들이 그렇게 원하는 모든 것을 누린 솔로몬이 인생에 대해서 후회를 해요. 그 회한으로 자신의 잘못된 폼을 회개를 합니다. 그러면서 쓴 게 전도서예요. 전도서는 지혜서자 참회록이에요. 마지막에 솔로몬이 이렇게 유언과 같은 말을 합니다. 예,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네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두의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예. 두 번째, 서기관의 잘못된 폼이 나와요. 서기관은 어떤 폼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예수님은 서기관을 언급해요. 이 서기관들은요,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는 사람이에요. 늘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이에요. 서기관들이 말씀을 제대로 연구해서요, 사람들을 옳게 가르쳐야 돼요. 이게 서기관들의 근본이죠. 그런데 당시의 서기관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우리 삼십구 절, 삼십, 아니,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볼까요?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서기관들이 긴 옷을 입고 다녔대요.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 높은 자리와 잔치에 윗자리에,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조심하라, 삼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학자는 학자로서의 폼이 있어야 되고, 판사는 법대로 공정하게 판결해야 되고, 저는 목사인데요, 목사로서의 기본적인 폼이 있어요. 예수님은 서기관들의 외식을 지적하세요. 외식. 서기관들의 그 외식이 잘못된 폼이라는 거예요. 긴 옷을 입고 다닌다는 것은 뭐냐면 자신이 서기관이라고 자랑하는 거예요. 일종의 셀프 자랑이에요. 셀프 자랑. 마태복음에는요, 이들의 모습이 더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오 절에서 팔 절이에요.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륜띠를 넓게 하며 옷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이들은 외식하는 사람이었어요. 외식은 뭐냐면 겉과 속이 다른 거예요. 이들은 선생으로 사람을 가르치는 사람인데, 그런데 가르치는 사람이 가르친 대로 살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삶이 동반하지 않는 가르침은요, 허무합니다. 예, 너나 잘하세요. 그러죠. 너나 잘하세요. 이들의 명예는요, 멋지고 화려한 서기관의 옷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배우고요, 말씀대로 살면서 가르치는 것들이 이들의 명예였죠. 고린도 교회도 그랬어요. 고린도 교회에서 거짓 교사들이 바울이 전한 복음을 의심갖게 했어요. 이것은요, 바울의 사도권에 대한 의심이에요. 바울은 본문과 같은 맥락으로요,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속히 찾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다고 해요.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는 말이 있지 않고 오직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바울이 언급한 능력은요, 행동이죠, 행동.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은요, 말이 아니라 행동이에요. 행한 대로 갚으시겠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말은 무엇이든 할 수 있어요. 야고보 사도도 믿음이 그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된다고 해요. 이어서 예수님은요, 선생된 서기관들의 더 심각한 폼을 폭로하세요. 위선뿐만 아니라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 약자의 재산을 빼앗는 사람이라고 지적해요. 서기관들이 남을 가르치는 사람인데 그걸 이용해서 약자의 것을 빼앗는다는 거예요. 우리 사십 절 볼까요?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신, 하시니라. 백성들을 이끄는 서기관들이 과부의 가산을 삼킨대요. 이것을요, 목회로 말하면 성도들을 목양하는, 돌보는 대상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의 재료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인격적으로 보지는 않는다는 건 뭐냐면 도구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근데 사회가 그렇죠. 돈을 벌어다 주는 도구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또 이 사람들이 외식으로 길게 기도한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친밀한 기도를요, 종교 행위로 변질시키는 거예요. 기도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인데 그거를요, 자신을 포장하는 데 쓰는 거예요. 아, 나는 거룩한 사람이야. 하나님과 제대로 기도도 안 하면서 사람 보는 데서 그냥 기도하는 것처럼 하는 거죠. 종교 행위로 변질시켰어요. 여러분, 지도자가 그렇게 하면 일반 사람들도 따라하게 돼요. 그래서 판결이 더, 그 심판이 더 중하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서기관들은요, 이 기도를 나는 신령한 사람이라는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과시하기 위해서 이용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서기관들의 잘못된 폼을 보았어요. 정리하면 서기관들은요, 다른 사람을 가르치기 전에 먼저 자신이 가르침을 받아야 할 사람임을 망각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선생이 되기 전에 참된 제자가 되세요. 여러분도 그럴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도 리더가 돼요. 그죠? 여러분, 부모가 리더 아닌가요? 그죠? 예. 여러분도 리더가 돼요. 우리는 어떤 위치에 있던요, 예수님의 제자예요. 제자는 뭐예요? 스승을 따르는 사람이죠. 계속해서요, 주님의 말씀으로 나의 폼을 수정받아야 돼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은요, 우리의 영원한 코치이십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오 절이에요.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예, 하나님께서요, 제일 유능한 감독이세요. 우리의 코치세요. 왜냐하면 우리를 잘 아시니까요. 아멘. 그리고 인내하세요. 하나님은. 사람들은 아, 조금 안 하면 약 싹싹 노릇하고 어디 가. 근데 하나님은 인내하심으로 우리를 연단하시고 변화시키십니다. 세 번째요. 한번 따라할까요? 과부의 헌금 속에 비친 사랑의 폼. 이 과부의 헌금 속에 사랑의 폼이 비친다는 거예요. 이어서 예수님은요, 헌금함 맞은편에 앉으셔서요, 사람들이 어떻게 헌금을 드리나 보셨어요. 여러분, 물질은요, 우리의 삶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물질관이 신앙관이에요. 당시 헌금을요, 공개적으로 한 것 같아요. 부자들은 많이 넣는데 과부는 작은 동전 두 개를 넣었어요. 본문에서 언급한 이 두 렙돈이라고 하잖아요. 하루 일당이 십만 원이라고 하면 칠백팔십 원인가요? 그 정도 해요. 칠백팔십 원. 그 정도 되는 돈을 헌금한 거예요. 이 사람들의 계산은요, 액수를 많이 내는 것이요, 많이 드린 거죠. 그죠? 하지만 예수님은 다르게 보세요. 우리 사십삼 절 볼까요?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여러분, 부자의 천 원과 과부의 천 원은 달라요. 왜냐하면 과부는 가난한 가운데요, 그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드렸어요.
과부의 그 생활비는요, 과부가 하루 동안 사는데 필요한 생계비죠. 우리가 드는 헌금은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이 헌금에 마음을 담고 사랑을 담아 드리는 거예요. 과부는요, 자신이 처한 환경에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아낌없이 드렸어요. 예수님은 돈의 양이 아니라 그의 전부를 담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의 무게를 보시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표면적으로 보이는 어떤 양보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어, 좀 도움을 받잖아요. 작은 손길이라도 주는 이의 마음이 담긴 것에 큰 위로를 줘요. 그래서 우리 최요수 목사님 저보다 나이가 막 어리거든요. 근데 저한테 용돈을 주고 갔어요. 용돈을 주고 갔죠. 다 털어준 것 같아요. 보통 이 돈을 주면 또 십만 원, 십만 원 이렇게 딱 맞춰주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야. 자기가 줄 수 있는 거 다 주고 간 것 같아요. 주머니에 있는 거 다 주고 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마음이 보이는 거죠. 하나님은요, 과부의 아낌없이 드리는 두 렙돈을요, 어떤 것보다 기쁘게 받으십니다. 왜냐하면 아낌없이 드리는 이 물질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이에요. 이 과부의 헌금 속에는요, 저번 주에 봤잖아요. 그죠? 서기관에 뭐라 그래요? 사랑하라 그죠? 하나님 사랑하라. 그죠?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폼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먼저 하나님을 아낌없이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세요. 그러면 우리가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돼요. 우리의 사랑은 작아요, 여러분. 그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요, 이 우리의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이 우리를 감싸요. 할렐루야! 아멘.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로 해요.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요. 여러분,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난다고 하셨어요. 두 렙돈이 어떻게 돌아왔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드린 것은 작아요. 우리의 사랑은 작아요. 두 렙돈처럼. 그러나 우리를 감싸는 그 사랑은요, 세상의 어떤 것보다 큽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과부의 헌금 속에 비친 사랑의 폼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은 제대로 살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바울이요, 그 폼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래서 진짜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바울은. 이제는 거울로 같이, 거울로 보는 것이 희미하나 주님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주님을 알게 되겠다고 말해요. 여러분, 나의 삶의 동기가 하나님의 사랑이라면 여러분은 제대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이 알려주신 아름다운 나의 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주님, 나의 마음을 만져 주시옵소서. 나의 위선을 깨뜨려 주시옵소서. 나의 아름답지 못한 삶의 동기를 깨뜨려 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삶의 동기가 하나님의 사랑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과부가 주님 아낌없이 두 렙돈을 드렸듯이 우리의 사랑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받으시옵소서. 우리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